화면 버그 걸렸다. 잠시만요. 네, 화면 버그가 뚫었습니다. 가자! 짱구타워 오늘은 스프링 쓰면서 갈 거예요. 막 깨기 귀찮아서. 짱구타워 막 엄청 오래 걸렸다고 하던데 이제 괜찮나요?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제 렉을 고치셨나 보네요. 어떻게 그걸 뚫고 사기 시도를 하셨을까? 완전 최고이신 분이야. 짱구, 짱구. 어머, 토끼. 너무 귀엽다. 유리, 유리, 유리. 유리다, 이거 무조건 유리다. 에, 저거 토끼. 유리가 막 화낼 때마다 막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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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했던. 뭐야? 나 이 옷 입을래. 나 이 옷 입을래. 아싸. 응. <laughs> 너무 안 어울리는데? 그래, 이걸로 입자. 따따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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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짱구 신짱구 꾸룩꾸룩 꾸룩까락까락 끼리 끼리 꾸룩까까 끼끼 끼리리 꾸룩꾸룩 꾸룩까락까 꾸룩꾸룩 낑낑 콩깡 콩깡 깍킹킹킹 콩깡깡. 우 쭈쭈쭈차차. 하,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피단다. 피. 피 달지 않게 조심히 점프맵을 하면서 봅니다. 하 점프, 하 점프, 하 점프. 하, 여러분 잠시만요. 와우, 어메이징. 여기에서 제가 떨어졌었죠. 이거 유리다 무조건. 역시 유리였어. 여러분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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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어요. 안돼 안돼. 피가 노란 연두색. 유리스 맹구스. 여기 맹구다. 흰둥이는 안 나오나? 흰둥이. 흰둥이 나온다. 흰둥이는 뭔가 귀여워요. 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맹구로 가겠습니다. 맹구.
맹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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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구스. 다른 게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제가 함께하는 실시간 스트리밍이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왔어요. 와, amazing. 여기 돈타워. 제가 맨날 하던 돈타워입니다. 저번에도 소개했죠. 아이씨. 크크 맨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 게 완전 여러분 잠시만요. 아, 여러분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 영상이 너무 짧죠? 안녕.